계시록 팔 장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계시록 팔 장은 하나님께서 이 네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이제 이거를 나타냈는데, 이것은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경 이후에 그들이 모든 것이 실상으로 이게 나타난다는 것을 증거하는 이 말씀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너무 소중해서 이 말씀을 자세하게 이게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. 하늘에서 예수님이 삼천층에서 마지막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행하시는 것인데, 이 일곱째 이제 인띠는 이 시기가 오게 되죠. 그래서 하나님이 아, 일곱째 나팔과 인을 떼는 것을 이렇게 순서대로 말씀하신 겁니다. 그러면은 그때가 보면은 또 성경에 보면은 이 반시 동안 고요한 때가 있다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이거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공중으로 휴거되어서 하늘로 올라간 이유를 말씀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이때 하나님이 이 땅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공중에 휴거가 됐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이제 좀 조용하고 할 일이 없는 이거를 고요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반시 동안 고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건데, 그때 이 종들은 엄청 바쁘는 이 시기가 옵니다. 피난처로 도망가야 하는 이 시기 때문에 이 종들에게는 아주 바쁘고 엄청 이 시기가 힘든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육 절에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땅에서 있을 때에는 이런 일이, 이런 일이 영적으로 이제 벌어진다고 해서 사도 요한에게 이 말씀을 다 기록하라고 하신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팔절 성물로서 이천이십육 년 이제 공중 휴거할 때가 옵니다. 이 땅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하나님의 종들은 이때 이 피난처로 도망갈 때다. 그러면서 이것을 다 기록하게 한 것을 계시로다가 다 풀게 되면 이 시점, 이 시기가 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반시 동안 고요하다 이렇게 하셨고요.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이 그렇다는 것입니다. 사람이 볼 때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 시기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그래서 하늘에서는 하나님 앞에 이제 시한 이 일곱 천사들이 이게 일곱 나팔을 갖고 있습니다. 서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이렇게 말씀되는 건데, 이것이 이게 사도 요한한테 계시록 육 장에 또 써놔라 한 것이 되고, 이때에 이 정체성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때문에 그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아주 이때의 모든 것이 나타나는 이 시기를 때문에 일곱째 천사인을 떼실 때다. 모든 것은 마지막 때 그 정체성은 일곱째 인을 떼일 때, 일곱째 나팔을 불 때 요 시기의 정체성이 다, 다 나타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사도 요한이 이 써놓은 것인데요.
아, 이렇게 써놓을 수밖에 없, 없습니다. 일곱째 인을 뗄 때 모든 것이 나타나니까 이거 비로소 그것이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인을 뗄 때 아, 이게 된다고. 그래서 이게 요한이 환상으로 이 계시해 준 것이 되는 것입니다. 환상으로 보여주고 이 땅에서 이루어질 일을 다 이 땅에서는 이 시, 시기적인 것이 나타나가, 나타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는 또 하시는 말씀이 또한 다른 천사, 천사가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, 금향로는 이 성도들의 기도입니다. 중보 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게 말하자면 아, 아브라함이 이제 오십 명에서 어, 의인이 몇 명 있습니까? 사십오 명 있습니까? 이렇게 말했을 때 의인이 열 명도 안 된다고 이렇게 소모라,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이렇게 멸망할 것을 계시했습니다. 그랬던 것이 이 중보 기도를 이제 하게 되는데, 이것이 영원한 복음으로 이 땅에서는 영원한 복음을 중보 기도를 받아서 하나님 앞에 금향로를 담아갖고 천사가 가지고 다니다가 금향로를 기도를 담는 그릇을 담아가지고 올라가는 것입니다. 이 땅의 성도들의 기도를 담는 이 항아리가, 이것은 하나님 앞에 복 주세요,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아닙니다. 영원한 복음의 마지막 때 구원해달라는 이 기도, 중보 기도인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이 영원한 복음은 새 언약의 말씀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마지막 때 추수 복음이고 또 구원과 심판의 이 계시를 다 나타내는 이 복음이기 때문에 이것이 참 하나님 입장에서는 구원과 심판이 다 나타내는 이 복음이라 이렇게 하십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땅의 이 종들에게는 이게 굵은 베옷을 입고 있으라는 것입니다. 왜? 굵은 베옷은 이 땅에서 이제 이 목사들한테 들은 이 모든 말이 전부인 줄 알았지만은 사실은 그걸 알고 보니까 진노의 포도주였다는 겁니다. 그래서 너희들은 회개하라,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하라, 천이백육십 일 동안 어, 이렇게 예언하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영원한 복음은 전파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요. 하나님의 종들은 이 영원한 복음을 듣고 씻어야 되는 것입니다. 죄를 씻어야 되는 것입니다. 이 땅의 목사들이 또 이렇게 전해준 것은 이 성도들에게는 모든 것을 이 성도들은 그것이 정말 진리인 줄 알고 먹고 이 진노의 포도주를 마셨던 것입니다. 근데 하나님이 그 진노의 포도주 먹은 것을 다 씻어내려는 것이에요. 진노의 포도주를 먹으면은 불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배설물처럼 여겨라.
다 버려라. 그렇지만은 너희들이 버린다고 해서 버려지는 것이 아니고 이 영원한 복음을 어, 너희들이 많이 듣고 마지막 추수복음을 들어야지 또 피난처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 가서 모든 것이 니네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이것입니다. 그래서 이 기도가 참으로 영원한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하는 것이 금향로에 들어가서 이 기도가 하늘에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합하여 하나님이 보좌 앞에 이제 이 기도가 드려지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이 기도를 흠향하면서 받으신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성도들의 이 기도가 향연이 되어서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천사들의 손에 이제 들려가고 하나님 앞에 들어가는 이 말씀을 요엘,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을 보게 되면은 불과 연기로다 하시는데 이 연기 기둥은 이 향연을 말하는 것입니다. 불과 피 이 연기 기둥이라. 이 불은 언약의 말씀으로 하시는 것입니다. 연기 기둥은 성도들의 이 향연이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 위에 이제 담아서 불을 담아서 또 땅 위에 쏟는 것이 성경에 나오죠. 이것은 불의 말씀을 이, 이 땅에 쏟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이것을 내성과 같다, 또 번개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. 내성과 음성과 번개가 어, 나느니라 천지 개벽이 된다 이렇게 그 모든 것이 이 말씀을 계시하는 말씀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계획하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. 근데 성도들의 이 기도가 향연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면서 응답되게 되는 것입니다. 기도가 이 땅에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이 불의 말씀이 대언의 영입니다. 대언의 말씀입니다. 저가 하는 것이 이 대언의 말씀입니다. 이게 참된 음료고 참된 말씀이 이 땅에 떨어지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직접 목소리를 이 땅에 내, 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마지막 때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지금 마지막 때 이 세 천사들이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. 추수복음입니다. 이것은 구원과 심판의 이 불의 말씀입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을 다 이 예언을 하면서 다 계시로 적어놓은 것입니다. 그러면은 이것이 어 언제 이제 나팔 재앙 오고 뭐 이런 모든 것이 재앙이 많이 오는데 이게 첫째 인과 이제 인 띄는 시기가 넷째 인까지 쭉 성경에 보면 나오죠. 그러면은 첫째 인을 떼실 때에는 이 첫째 인을 떼는 것은 이 삼차원층에서 떼는 것입니다. 그때가 사도 요한이 이제 울면서 아 나도 인 떼달라고 인 떼주세요. 그래서 이게 그때 이제 첫째 나팔 가진 천사가 이 땅에 이제 그 인, 인을 떼는 시기에 불게 됩니다. 첫째 나팔을 불게 됩니다.
이것이 첫째 나팔을 이렇게 부니까 이 땅은 흰말인 타고 흰말로다가 탄 자가 나옵니다. 그것이 말이 첫째 말, 둘째 말, 셋째 말, 넷째 말이 있는데 이 흰말 탄 자가 트럼프입니다. 미국에서 사십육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어서 이게 이 땅에 트럼프가 등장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하는 것이니까 예수님의 이 비밀인 첫째 인을 떼실 때에 이 땅에 이는 독수리의 이 영을 가진 자입니다. 미국은 독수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. 트럼프가 당선된 것이 이때가 나올 때 이게 불이, 불기 시작했다 이것입니다. 인도 떼고 첫째 나팔도 불고 이 땅에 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목사들이 이 이제 타락을 하게 되, 되죠. 그런 것은 이 목사들이 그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고 트럼프가 나오면서부터 이게 더욱 타락하는 이 시, 시점으로 들어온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이 목사들이 이게 말하자면은 이 피 섞인 우박들이 우박이 쏟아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. 이것은 피 섞인 우박은 이 타락한 목사들은 말씀을 전했는데 이 말씀이 타락을 해갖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첫째 인을 뗄 때부터 이게 본격적으로 타락해진다는 이 계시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첫째 나팔을 불 때 말씀의 재앙이 이제 오게 되는 것이에요. 그래서 이 속사람인 이 혼들, 이 속사람의 산영이 있었던 이 혼의 종들에게는 이 땅의 교회 성도들이 세상과 또 교계와 이 성도들의 영적 상태가 삼분의 일이 하나님의 불심판을 받게 된다는 이 저주의 말이 되는 것이에요. 이렇게 얘기하는 것인데 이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이 시기는 일곱째 인을 떼는 이 시기입니다. 이 시기가 언제냐면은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, 십일월경 이후에 이 일곱째 인이 떼어지는 이때 나타나는 것, 이 저주를 받는 이 시기가 드러나는 것입니다. 이때가 이때 하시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 년경에 이월경에는 천사가 나팔을 이거 분을, 불을 불어질 때인데 예수님이 이 둘째 인을 또 하늘에서 떼십니다. 그 시기가 언제냐면은 그 시기는 중국에서 시진핑이 시황제로 등극하고 나서 중국에서 또한 이 붉은 말탄 자가 이게 시황제가 이 중국에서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이거를 계시한 것인데 모든 것이 다 이것은 이루어진 것입니다.
그때 보면은 우한 바이러스가 막 창궐하게 됐었고요. 그때부터 어, 시작된 것인데 이 팬데믹이 오랫동안 갔었죠. 그래서 어, 언제 이천이십 년에 이월경에 이 팬데믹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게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. 그때 하늘에서는 예수님이 둘째 인을 뜰 때인데 그때를 둘째 천사가 이 땅에 나팔을 불 때를 계시하는 것입니다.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이 땅은 어떻게 됐느냐 이것이죠. 그래서 이 땅은 다 이게 배도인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. 성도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배도한 사람이 그때 많이, 많이 나옵니다. 이것을 불심판을 이제 받아, 이 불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이것입니다. 그때 마스크 쓰게 하였고 교회도 또 문 닫게 되었고 어, 세상에서 보면은 교회를 떠난 사람도 많고 막 이런 일이 있었어요. 이것이 삼분의 일이 이 대형교회 등등 세상화가 되어 가는 것이었고 하나님께서 이 저주를 받게 하는 것입니다. 이게 영적 계시입니다. 이때 소형교회들도 이게 아주 풍속화가 되어서 많이 깨졌습니다. 이것이 음녀교회로 드러난 이 시기가 언제냐면은 이 음녀교회로 드러난 시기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경 이후 휴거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이 모든 것이 정체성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. 아들들이 휴거나고 난 후에 이 계시를 마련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로 셋째 천사가 또 나팔을 부는 시기에 예수님이 삼천층에서 셋째 천사에게 나팔을 불어라 하는 이 시기가 언제냐면은 검정말이 나오는 이 셋째 인이 떼어지는 이 시기입니다. 하나님이 이제 얘기하는데 그때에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 전쟁이 이제 발발했던 것이고요. 그래서 예수님이 셋째 인을 뜰 때에 이제 넷째 천사인 이 영, 이 사람에게 또 얼굴, 얼굴 천사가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하늘에 보면은 사람의 얼굴을 형상을 가진 이 천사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얼굴 천사를 이제 할 때가 언제냐면은 나팔을 불 때 이제 그때가 푸틴이 우크라이나 이 전쟁 푸틴이 이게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전쟁을 일으키는 이 시기를 나타내는 것이에요. 그때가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영적으로 이게 애플 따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. 큰 말, 큰 음녀가 하늘에서 떨어져 갖고 이게 루시퍼의 영을 받은 렛뱀 또 이 영들이 목사들에게 들어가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목사들이 세상에 나타나서 생명수의 이 삼분의 일을 그 성도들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고 삼분의 일이 떨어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변개하여서 가르치게 더욱 가르치게 된다는 것이에요. 또 유능하다는 이 목사들, 큰 교회 목사들, 작은 교회 목사들, 어, 그들이 그전에는 이렇게 잘 한다고 다들 따라가고 정말 이게 진리라고 따라갔지만은 이 성경에 보면은 삼분의 일이 다 이 떨어지는 쭉정이들이 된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이들이 뭐 말씀에 무엇을 먹이느냐, 생명수를 먹이는 것이 아니고 아주 쑥물을 먹인다는 것입니다. 독을 먹인다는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그 진노의 포도주를 먹고 멸망을 받게 된다는 것을 이 성경에 계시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것이 드러나는 때가 언제냐면은 이게 일곱째 인이 떼어진 후에 그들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. 휴거 사건이 일어난 후에 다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. 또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시기는 또 이 창백한 말이 나오는 이 시기를 말하는 것입니다. 이것은 트럼프가 이제 이 바이든하고 이제 이 이게 대통령으로 이제 해서 트럼프가 나오게 되는 이, 이때가 이거 낙선을 해가지고 다시 도전하는 이 시기를 말하는 것입니다. 그것이 이천이십사 년 창백한 말이 나오는 이 시기입니다. 사망의 이름을 갖고 나오는 이 시기, 창백한 말은 죽음을 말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경이면은 이 창백한 말탄 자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. 나왔습니다. 이미. 넷째 천사가 이 나팔을 분, 부니까 이 땅은 트럼프가 또 대선에서 민주당을 꺾고 승리하게 되면서 등장을 하게 됐죠. 네, 이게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다 이루어져가는 이 마지막 때의 상황을 성경은 정확하게 계시해놓고 다 그것이 현실적으로 이 땅에서 지금은 다 이루어져 가는 중입니다. 또 이루어졌습니다. 그래서 또한 이 이제 성경에 보면은 달도 나오고 또 해도 나오고 별도 나오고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별은 무엇이냐, 해는 무엇이냐. 해는 한, 이 땅의 목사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. 이 땅의 목사들을 가리키는 것이고, 이 달, 달이 나옵니다. 이 달은 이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인데, 성도들 중에서 선지자들급, 일반 성도보다는 한급 높은 이 성, 선지자들급이 이 나오는 것을 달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이 삼분의 일은 이 일반 백성 성도를 말하는 것입니다. 그냥 일반 백성 성도를 말하는 것입니다. 이들이 이, 이 시기가 되면은 일곱째 나팔을 불게 되면 이 정체성이 다 드러나게 돼갖고 다 짐승의 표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. 짐승의 표. 그래서 이 말씀으로 다 타락을 하는 것입니다. 목사들이 말씀을 쑥물을 먹여갖고 다 타락을 시키는 거예요, 성도들을. 그래서 이들이 삼분의 일이 타락을 해갖고 쭉정이가 돼서 사망의 칩을 받아서 세상에 이 더 어두워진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계신 것입니다. 백성들이 삼분의 일이 쭉정이가 되었다. 이들이 정체성이 무엇이냐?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여기서 쭉정이로 나오고 또 가라지 엉겅퀴들은 애당초 그 정체성이 짐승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이들이 휴거 후에 하나님이 하늘에서 일곱째 인을 떼는 이 시기에 나타나게 돼서 그래서 그 모든 것을 계시록 팔 장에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깨달으시기 바랍니다. 아멘.